12월 23일 화요일 국내 농구, 국내 배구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느바 조기 출근을 진행했었는데요. 느바 1순위였던 샬럿이 극장으로 프렌해주면서, 그리고 오늘 아침 7시 반에 진행했던 이 네이버 카페 느바 결장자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던 유출픽도 대부분 잘 들어오면서 현재 순항 중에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지난주에 워낙 많은 수익, 특히 연승을 계속 달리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오늘 국내 경기도 현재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오늘 국내 경기 꼴랑 3경기이긴 합니다만은 오늘도 배당을 좀 높여 가져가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말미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영상 이후에는 또 24, 25일 월차 써서 좀 쉬고 금요일 오후 경기로 저는 찾아뵐 예정이고요. 현재 느바가 진행 중이다 보니까, 순항 중이다 보니까 오늘 국내 경기까지 먹으면서 6연승 찍고 한번 금토일 그 수익금을 가지고 금액을 높여서 베팅을 시원하게 공격적으로 가져가 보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오후 2시에 또 라이브에서 이 국내 경기 꼴랑 3경기밖에 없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 좋아 보이는 경기들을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또 네이버 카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한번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말해보면은 6연승 도전 들어간다. 그리고 아마 오늘 영상 이후에 금요일 오후 경기, 국내 경기로 다시 찾아뵐 것 같다 정도로 요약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전력 대 삼성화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삼성화재는 어느덧 10연패 중입니다. 직전 경기 손해보험 셧아웃 패배로 인해서 김상우 감독이 결국 사퇴를 했고, 결국 지금 삼성화재가 오늘 경기에서도 냉정하게 전력에서 상승 요인이 없기 때문에 갑자기 진짜 흔히 말하는 감독 바뀌었으니까 우리 열심히 해보자 또는 태워 풀자 이런 식의 좀 미신적인 주술적인 영역이 아니라면은 오늘도 한전이 유리해 보이는 매치업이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전 같은 경우에도 지난 경기 이 대한항공을 상대로 원정 경기에서 셧아웃 패배 당하긴 했습니다만은 최근 홈에서는 그래도 손보, OK를 잡아내면서 경기력이 나쁘지는 않은 편입니다. 하지만 베논 이외의 공격 자원이 아쉬운 편이고 어쨌든 올 시즌 1라운드, 2라운드 맞대결 모두 한전이 3대1로 승리를 가져갔다 보니까 오늘 경기 이 원정 삼성화재에게는 기대치가 좀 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경질 효과가 얼마나 될 것인지가 오늘 경기 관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올 시즌 삼성화재가 원정 경기에서는 또 1승 7패라는 점, 그리고 현재 삼성화재가 원정 경기에서는 오버를 띄워주기도 어려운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제가 봤을 때 이 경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전승, 한전 마인승 쪽으로 쭉 밀어주시는 것이 좋은 경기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승, 한전 마인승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는 GS 칼텍스 대 한국도로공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S는 직전 정관장 원정 경기에서 실바가 살아나면서 결국 승리를 거뒀죠. 연패 탈출에 성공했던 GS였고요. 레이나가 복귀하면서 9득점 69%로 미쳐 날뛰었고 실바도 30득점 51%로 미친 캐리를 보여줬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도로공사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연승을 달리고 있다가 지난 경기 현건 원정에서 3대1로 패배했었고요. 결국 이 접전 양상에서 이 친구들이 또 풀세트 여파, 체력적인 여파가 있다 보니까 그 당시 경기에서 결국 패배했던 지난 경기였었죠. 올 시즌 맞대결 도공이 이전 전승으로 앞서긴 합니다만은 GS가 홈에서는 풀세트 접전까지는 가져가는 모습이었어요. 현재 지난 경기 도로공사의 경기력을 고려해 봤을 때 오늘 경기 도공승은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차라리 현재 레이나가 복귀한 이 GS가 최소한 풀세트까지는 가져갈 수 있다라는 근거 하에서 저는 이 경기는 GS 프렌 그리고 184.5점 정도의 기준점이라면 저는 오버사이즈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S 프렌과 오버사이즈 함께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경기입니다. 창원 LG 세이커스 대 대구 한국가스공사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G는 지난 경기 홈에서 DB 상대로 양준석이 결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74대 69 접전 끝에 꾸역꾸역 승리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팀 야투는 36%에 불과했었고 타마요가 하드캐리하면서 겨우겨우 승리를 가져갔었죠. 가스공사는 홈에서 정관장 상대로 66대 71로 역전패를 당했는데 최근 3연패 중입니다. 그래도 양우혁이 공격에서 윤활유 역할을 해주고 있고 직전 경기는 벨랑겔의 빈자리도 어느 정도 채워줬었죠. 오늘 경기 이제 벨랑겔, 양준석이 출전하느냐 마느냐가 현재 관건인데 현재 LG가 홈이라는 점 그리고 벨랑겔 결장 시에는 사실상 가스공사의 득점력이 아쉬워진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제가 봤을 때 148.5점이라고 하더라도 언더 접근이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벨랑겔이 오늘 경기 출전한다면 저는 7.5점은 좀 많아 보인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가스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정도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 LG 승은 보고요. 벨랑겔 출전하면은 비빈다 라는 측면에서 프렌, 그리고 출전하지 않는다면은 이 경기는 그냥 LG승의 언더 이렇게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총 3경기 국내 경기 분석을 마무리 지어 보았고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하셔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더보기 클릭하셔서 또 네이버 카페 공짜 자료나 아니면은 또 이렇게 멤버십을 통해서 오늘 주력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는 오늘 국내까지 먹고 잘 쉬고 또 금요일 오후 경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